이런 장면 꼭 나와. 영화, 드라마, 이 옥상 시내는 항상 어김없이 등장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. 이런 장면 꼭 나와.
내 총알에 떠나간 안타까운 영혼들이여, 하늘에서 행복하길.
타겟이 나타났다. 사격 준비하겠다.
이런 장면 꼭 나와. 미리 조립하고 기다리면 될걸. 왜 꼭 나타나면 이렇게 조립하는 걸까요? 왜 그러는 거예요, 왜?
멋지잖아요.
개똥 같은 소리 하네.
조립 완료. 타겟 제거한다.
아이씨, 아까 저쪽으로 갔잖아요.
예? 진짜요? 분해한다.
어? 나타났다!
조립한다.
어? 갔다.
분해한다.
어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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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디?
이 양반 이거 첫자네. 여봐요, 끝났어요.
분해한다.
첫자야, 첫자. 계속해서 다음은 학원 로맨스입니다.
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. 어머. 못 보던 얼굴이네. 전학 왔나 봐.
응, 맞아. 나는 곽솜. 곽솜이라고 해. 우리 친구 할래?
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.
그래도 이름이라도 알려줘.
곧 알게 될 거야.
이런 장면 꼭 나와. 여기 명찰이 있는데 읽으면 될 걸 왜 물어보는 걸까요?
이름이 뭐냐고.
곧 알게 될 거라니까.
여기 있잖아요. 봐봐요.
얼굴 잘생기면 다야. 이름 알려주는 게 뭘 그렇게 대수라고. 유치 빵꾸다.
곽솜! 내 이름은 태풍! 강태풍이야!
이런 장면 꼭 나와. 이럴 거면 아까 옥상에서 얘기해주지. 왜 쟤는 저기 일 층에서 저렇게 소리를 질러대는 걸까요? 지금까지 옥상에서 펼쳐진 이런 장면 꼭 나와였습니다. 갔어, 갔어.
분해한다.
어? 저기!
조립한다.